운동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자기 몸으로 임상실험을 하면 좋습니다. 그러면 자기 몸에 맞는 운동을 찾을 수 있고 또 그, 그 이론에 대한 직접 체험이 돼서 더 확신이 갑니다. 예를 들면 스피드에 관한 거, 최대한 빠른 스피드로 같은 무게로 운동을 해보는 겁니다. 열 세트, 열다섯 세트를. 그리고 알이 다 풀린 며칠 후에 일부러 그거보다 훨씬 느린 속도로 같은 무게로 같은 세트를 채워보는 겁니다. 그리고 같은 시간이 지났을 때, 예를 들어서 이십사 시간, 삼십육 시간 지났을 때 통증의 강도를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알게 되죠. 아, 스피드를 빨리 하는 게 훨씬 운동 강도가 세구나. 이 실험을 여러 번 하는 겁니다. 순서도 바꿔서 해보기도 하고, 느리게를 먼저 했다 빠르게를 며칠 후에, 또 반대로 빠르게를 먼저 했다가 느리게를 며칠 후에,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실험을 하면 그 실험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갑니다. 스피드를 빨리 하는 게 훨씬 운동 효과가 좋다라는 거를 저는 좀 실험을 통해서 신뢰하고 있어요.